다음, 이제 우리가 분절음운 중에서 자음과 모음을 좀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음과 모음은 뭐 여러분이 이미 알고는 있겠지만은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먼저 모음이 먼저 나왔는데 단모음, 그 밑에 이중모음 이렇게 나왔네요. 모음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은 기본적인 정의는 입술이나 혀의 위치가 고정되어 달라지지 않는 게 단모음, 그 다음에 처음과 나중이 발음의 결과 입술이나 혀의 위치가 달라지는 게 이중모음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전에 원래 모음은 발음기관의 방해를 받지 않고 발음이 되는 걸 말해요. 참고로 자음은 발음을 할 때 발음기관의 방해를, 장애를 받고 나오는 거를 자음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 국어는 모음이 총 몇 개 있느냐? 21가 있습니다. 자음은 19개가 있어요. 합하면 몇 개죠? 40개죠. 그 중에 21의 모음 중에 입술이나 혀의 위치가 변하지 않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단모음이라고 한다. 단모음 체계표를 우리가 좀 기억을 해야 되는데 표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단모음은 먼저 분류 기준이 발음기관을 그대로 우리가 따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혀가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 중에 첫 번째 가운데를 기준으로 혀의 가장 높은 부분, 혀의 최고점의 위치가 앞쪽에 있냐 뒤쪽에 있냐에 따라서 전설과 후설로 나눠지게 돼요. 앞쪽을 전설 모음, 뒤쪽을 후설 모음이라고 합니다. 설자는 이제 혀 설자겠죠. 그러면 이쪽 같은 경우는 지금 혀의 가장 높은 부분이 앞쪽에 있잖아요. 그런데 후설 모음 같은 경우는 혀가 약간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소리죠. 혀의 가장 높은 부분이 뒤쪽에 있다는 소리죠. 편의상 가운데를 기준으로 나눴습니다. 두 번째, 혀의 가장 높은 부분, 혀의 높낮이에 따라서 높냐, 가운데냐, 낮냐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
그래서 혀가 높이 있냐, 가운데 있냐, 낮게 있냐, 이게 낮게 깔리기도 하고 높이 올라간다는 소리죠. 그 다음에 전설을 두 개로 후설을 두 개로 나눴을 때 입술의 모양입니다. 입술의 모양이 동그라면 원순, 그리고 평평하면 평순. 여기는 평순, 원순, 각각 평순, 원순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러면 총 국어의 단모음이 10개인데 칸은 12개잖아요. 없는 칸이 있죠. 일단 이 칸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편의상 셋둘 셋둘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을 해주면 좋겠고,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제 연결을 시켜줄 수가 있느냐, 뭐 쌤이 외우는 방법으로 여러분이 뭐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미 알고 있는 친구들은 뭐 관계는 없습니다. 쌤은 앞쪽의 세 개는 힙합으로 보통 외워요. 이, 에, 에죠. 그럼 손하고 같이 따라해 보면 좋아요. 예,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이게 지금 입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 에, 에. 점점 혀는 낮아지고 입은 점점 크게 벌려야 됩니다. 예. 되나요? 이, 에, 에. 그래서 어, 이와 아이, 어, 에와 아, 에가 있는데 어떻게 발음을 구분하냐? 어, 에가 중간에 있고 입을 중간 정도 벌렸다면 아, 에는 의도적으로 혀를 더 낮게 깔고 입은 더 크게 벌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 예, 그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예, 되죠? 혀는 점점 낮게, 입은 점점 크게. 그 다음에 뒤쪽은 뭐냐? 우리가 깜짝 놀랐을 때 비명을 지르죠. 으악! 으, 어, 아입니다. 으악! 마찬가지. 혀는 점점 낮아지고 입은 점점 커지는 거죠. 으악! 그 다음에 위에 고드름, 밑에 종유석, 위에 고드름, 밑에 종유석, 가운데 막혔잖아요. 그대로 그냥 막혀있다. 이렇게 해주면 이, 에, 에, 으, 어, 아, 우, 오, 위, 외 이렇게 해서 총 10개의 단모음이 만들어집니다. 이걸 우리는 뭐라고 그러느냐? 단모음 체계표라고 해요. 이게 중요한 이유가 고모음이네, 중모음이네, 저모음이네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이 외우면 한도 끝도 없고, 위쪽에 그렇게 나왔잖아요. 전설이네, 후설이네, 고중전에, 평순이네, 원순이네 해서 오른쪽에 나왔잖아요. 그냥 동그라미 치고 읽어주면 돼요. 우가 뭐야, 우. 그러면 그냥 읽어. 우, 후설의, 원순의, 고모음. 이 표만 알면 돼요. 되나요? 대신에 이 가운데 있는 모음도 외워야 되지만 바깥에 있는 분류 기준도 여러분이 정리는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 알겠죠? 그래서 뭐 아가 뭐냐? 후설의, 평순의, 저모음 그냥 그대로 따라가 버리면 되죠. 수능에서도 최소 대립쌍과 연결시켜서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 평순, 원순, 전설, 후설을 이 표를 줬어요.
고3인데 단모음 체계표를 줄 정도로 아이들이 모른다? 그건 아닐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안 준다라고 생각했을 때 이거를 시험지에 그릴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 이해되죠? 그래서 단모음 체계표는 음운의 변동을 이해하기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외워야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모음 사각도라고 있어요. 이거는 지하철 노선도를 편의상 우리가 생각해 놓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무슨 얘기냐면 서울의 지하철 노선도 그러면 네모나게 돼 있잖아요. 직선으로 돼 있잖아요. 근데 실제 그렇게 돼 있는 게 아니잖아. 마찬가지. 이것도 사람의 입에서 발음되는 거를 편의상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원래는 왼쪽에 오른쪽에 모음 사각도와 관련된 게 훨씬 더 실제 발음과 가깝습니다. 뭐처럼 생겼나요?
입처럼 사다리꼴.
뭘 생각하면 될까요?
입안이요.
입안 중에서 혀가 보통 이렇게 생겼어요. 혀를 편의상 이렇게 놨고, 그런데 지금 이 사다리꼴을 모음 사각도를 밑에를 당기면 어떻게 돼요? 그냥 왼쪽에 단모음 체계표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이 되나요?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의 가장 큰 차이는 뭐예요? 왼쪽은 단모음 체계표에서 우리가 편의상 표로 만들어 놓은 거고, 오른쪽은 모음 사각도라고 해서 실제 발음되는 위치를 조금 더 정확하게 표시를 해 놓은 거고. 이해되나요? 그래서 여러분이 조심해 줘야 되는 게 라인을 잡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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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렇게 바로 그냥 직선으로 잡아버리면 겹쳐버리거든요. 왜 그러냐면 실제로 보면 이, 에, 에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위, 외가 어디 있어요? 바로 위, 외 이렇게 돼 있다고. 그래서 만약에 일자로 이렇게 잡아버리면 위, 외, 에가 그냥 하나의 공이 돼버리는 거야. 무슨 말이 되죠? 이 밑에 거를 당기니까, 밑에를 직사각형으로 만드니까 모음 체계표가 만들어졌다라고 이해를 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가끔씩 모음 체계표가 안 나오고 모음 사각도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 이 모음 사각도가 나왔을 때 빈칸이 혹시라도 나오게 되면 고민하지 말고 뭐 해라? 땡겼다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 되죠? 그래서 뒤에 거는 좀 구분이 돼 있는데 뒤에 것도 이렇게 직선으로는 안 돼 있죠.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거든요. 동그라미를 치면 헷갈리지 않도록. 이거를 더 줄이면 모음 삼각도라고 또 있어요. 뭐 상관없습니다. 밑에가 이제 역삼각형 스타일로 돼 있는 건데 마찬가지 땡기면 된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이 생각해주면 좋겠죠. 왼쪽에 단모음 그 밑에 보니까 뭐라고 나왔냐면 양성모음, 음성모음, 모음조화 이런 게 있죠. 일단은 양성모음, 음성모음이 뭔지부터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되겠는데, 일반적으로 우리 국어에는 양성모음이라고 해서 어감이 밝고 산뜻한 그런 모음이 있습니다. 양성은 아 계열과 오 계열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야, 요 뭐 이런 계열. 그 다음에 음성 모음은 어 계열과 우 계열입니다. 그래서 음성은 반대로 어감이 어둡고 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찰싹찰싹 이러면 좀 가벼운 느낌이지만 철썩철썩 이러면 좀 무거운 느낌이죠. 덩덩덩, 동동동 약간 조금 느낌이 달라요. 그런데 모음조화라고 하는 게 뭐냐면 양성은 양성끼리, 음성은 음성끼리 어울리려고 하는 현상이 있어요. 이걸 우리는 모음조화라고 한다. 양성은 양성끼리, 음성은 음성끼리 어울리려고 하는 거. 그래서 아정아정 이렇게 안 하거든요. 아장아장 이렇게 하는 거죠. 퐁당퐁당 이렇게 하는 거고, 풍덩풍덩 이렇게 하는 거죠. 퐁덩퐁덩 이렇게 안 해요. 왜냐하면 좀 어색합니다. 그래서 양성은 양성끼리, 음성은 음성끼리 어울리려고 하는 게 모음조화다 라고 하는 거. 되죠? 그런데 이 지금 모음조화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이 모음조화가 파괴된 표현이 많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모음조화가 어디에서 많이 보이느냐? 의성어나 의태어에서 그 흔적을 찾을 수 있고 많이 모음조화가 파괴돼 버렸습니다. 그런데 모음조화가 파괴된 원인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모음조화가 파괴된 가장 큰 원인은 아래아의 소실 때문이에요. 이걸 우리가 확인을 하려면 단모음이 중세국어 때는 어떻게 됐는가부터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맨 처음에 국어의 단모음은 총 7개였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가 없네요. 여기에 아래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세 때는 7단모음이었어요. 그러다가 가장 먼저 아래아가 소리값을 잃어버립니다. 표기는 1933년에 표기는 사라졌지만 그 전에는 이제 영어의 묵음처럼 쓰이기는 하는데 아래아의 발음 자체가 사라져서 어떨 때는 으, 어떨 때는 아, 어떨 때는 오 이렇게 발음이 바뀌어버렸죠. 그래서 이제 7단모음에서 6단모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이의 에와 아, 이의 에가 들어오게 돼요. 그러면 6에서 8단모음이 됐죠.
가장 나중에 위와 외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현재 10단모음이 됐어요. 그런데 어이에나 아이에는 우리가 에 이렇게 하니까 우리가 단모음인지 알겠는데 위, 외 이거는 입술이 바뀌거든요. 근데 아까 우리가 단모음은 뭐라 그랬냐? 입술이나 혀의 위치가 바뀌지 않는 게 단모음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왜 위는 왜 그러면 이렇게 발음을 하냐? 원칙으로는 왜 위도 단모음으로 발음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더위, 참을 이런 식으로 해야 돼. 근데 왜 위 이렇게 바뀌었냐? 지금 외와 위는 다시 이중모음으로 빠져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A라고 하는 표준어가 B라고 하는 표준어로 바뀌면 여기 땅 해가지고 갑자기 A에서 B로 바뀌는 게 아니고 A가 쓰다가 A, B가 동시에 쓰이다가 나중에 B로 바뀌어요. 지금은 위, 외는 단모음이지만 사람들이 많이 이중모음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이중모음으로 발음하는 것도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의 단모음으로 쓰는 사람 없으니까 바꿔버리면 되잖아요. 근데 위, 외가 단모음으로 들어온 지 100년, 200년도 채 안 돼요. 막 50년, 100년마다 이렇게 음운의 어떤 규칙이나 이런 걸 바꿔버리면 혼란스럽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원칙적으로는 단모음으로 인정을 하고 이중모음으로 발음하는 걸 허용을 해요. 한 50년이나 100년 후에 단모음으로 발음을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으면 뭐 빠지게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은 좌우 대칭이 맞고 체계상 지금 우리가 규칙으로 정해놓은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A, B 단계다. 원칙은 A고 B도 지금 허용을 하고 있다. 지금 그 단계라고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 위는 단모음이지만 이중모음으로 발음하는 것도 허용을 하고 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아까 아래아가 지금 소실됐다고 그랬잖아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 다시 모음조화 쪽으로 왔을 때 아, 오 다음에 아래아가 양성이에요. 그리고 어, 우 다음에 으가 음성입니다. 얘네 세 명이 짝꿍이고, 참고로 이 모음은 중성이에요. 이는 양성과도 어울릴 수 있고 음성과도 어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서로 어떻게 보면 대칭이 되거든요. 아, 어, 오, 우, 아래아와 으 이렇게. 그런데 예전에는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가, 을 이런 식으로 썼단 말이에요. 아래아. 그러니까 아와 아래아는 똑같은 양성, 양성이니까. 근데 요즘에 우리 어떻게 써요? 가, 을 이렇게 써버리죠. 그러니까 아래아가 소리값을 잃어버리니까 아래아의 대칭인 으가 빈자리를 그냥 자기가 그냥 들어와 버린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음조화가 파괴된 원인이라고 했을 때는 아래아의 소실 때문이다 라고 우리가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뭐 우리가 양성은 양성끼리, 음성은 음성끼리 어울리려고 하는 모음 조화가 예전에는 잘 지켜졌지만 특히 아래아의 소실로 인해서 모음 조화가 많이 혼란스러워졌고 뭐 파괴됐다, 혼란스러워졌다 막 같은 표현입니다. 지금은 의성어, 의태어 쪽에서만 그 흔적을 우리가 찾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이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 이제 이중모음이라고 있어요. 오늘 일단 7페이지 이중모음까지 하고 정리를 하죠. 이중모음은 뭐냐? 말 그대로 입술이나 혀의 위치가 바뀌는 건데 이중모음이 만들어지는 <coughs> 원리는 단모음 플러스 단모음이 만나면 이중모음이 됩니다. 그런데 단모음, 단모음을 원래 음가대로 발음을 하면 이중모음이 안 돼요. 왜냐면 야 같은 경우는 이 플러스 아가 만나서 야가 되는데 이와 아를 아무리 빨리 발음을 해도 이, 아 이렇게밖에 안 돼. 그러면 무슨 얘기냐? 단모음, 단모음이 만나서 이중모음이 되는데 이 중에 단모음 중에 하나가 뭘로 바뀌어야 돼요? 반모음으로 바뀌어야 돼요. 앞에 거든 뒤에 거든. 그래서 단모음 플러스 반모음 또는 반모음 플러스 단모음이 된 후에 이중모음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반모음을 <coughs> 이 계열의 반모음과 오, 우 계열의 반모음 두 개로 설정을 해요. 되나요? 그래서 이 계열의 반모음은 이가 들어가는 거죠. 야 같은 경우는 이가 소리가 날 듯 하면서 바로 바뀌어요. 이, 아 이게 아니고 이, 야 이렇게 바로 가버리죠. 소리가 나는 것도 아니고 안 나는 것도 아니고 단독으로 실현이 될 수 없습니다. 반모음은 모음에 실려요. 그러기 때문에 모음의 특징이 아니야. 자음의 특징이죠. 반면에 장애를 받고 방해를 받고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또 자음의 특징이 아니라 모음의 특징이죠. 그런데 모음도 아닌 것이 자음도 아닌 것이 좀 애매해. 소리가 나는 것도 아닌 것이 안 나는 것도 아닌 것이. 그래서 반모음 이렇게 우리가 연결을 시켰다라고 하는 거. 그런데 문제는 의입니다. 의. 다른 거는 괜찮아. 뭐 왜, 와 이런 거는 괜찮은데 의라고 하는 거는 으 플러스 이거든요. 그러죠? 그럼 여러분이 발음을 했을 때 반모음이 의일까요? 이일까요? 우리가 설정하는 거는 이하고 오, 우밖에 안 남는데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의를 반모음으로 설정하기도 해요. 근데 만약에 의를 반모음으로 설정을 하게 되면 이 의 하나밖에 없어.
그죠? 그래서 편의상 이로 시작하는 반모음을 이상향, 이로 끝나는 반모음을 이하향, 이렇게 하면은 이, 오만 놔둘 수가 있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의가 단모음이고 이가 반모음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의가 반모음이냐 단모음이냐 시험 문제 안 나온다. 견해가 있다. 되죠? 그래서 어떤 책에서는 의도 반모음으로 설정하기도 한다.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이 계열, 오, 우 계열로 나누고 있다라고 하는 거. 되죠? 표준 발음법에서는, 우리 어문 규정의 표준 발음법에서는 의를 반모음으로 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다음 시간에 단모음, 이중모음과 관련된 표준 발음법 한번 우리가 설명하는 걸로 연결시키도록 하죠. 누르세요. 오늘 배웠던 거 반드시 복습할 수 있도록.